여보 마감했어? 이쪽은 거의 다 끝나가는데. 오래 걸리면 내가 거기로 넘어가서 도와줄까?
아니야, 여기도 거의 다 끝났어. 엄마 아빠는 진작에 퇴근하라고 했고 지금 주방 이모랑 둘이 남아서 정리 거의 끝났지.
다행이네. 그럼 여기 지금 마감하고 차 끌고 갈 테니까 퇴근할 준비하고 있어.
알겠어. 오늘 많이 팔았어?
아까 초저녁에 비가 오는 바람에 저녁 손님이 일찍 끊기더라. 그것만 아니었으면 삼백은 팔았을 텐데 오늘 이백칠십 정도?
그 정도면 잘했네. 이제 오픈한 지 일 년 정도 됐나? 평일에 이 정도 매출이면 이 호점은 자리 잡은 것 같아. 정말 고생 많이 했다.
내가 뭘 장모님이 하신 그대로 했을 뿐인데. 워낙 유명한 집이라고 소문이 나서 나중에 삼 호점 사 호점까지 내더라도 손님이 바글바글 몰려올 것 같아.
삼 호점은 우리 엄마 힘들어서 못해. 지금도 두 가게 준비해주는 것만으로 힘들어 하시는데 빨리 거기라도 당신이 맡아서 해야 돼. 여긴 내가 잘하고 있으니까 알겠지?
그래, 나도 노력하고는 있는데 장모님 손맛을 따라가긴 힘드네.
레시피대로 다 알려줬는데 아직도 안 돼?
괜히 대박집이 아니라니까? 장모님이랑 분명 똑같이 만드는데도 그 맛이 안 나오더라.
하긴 나도 단골 손님들은 내가 만드는 거랑 우리 엄마가 만드는 거랑 귀신같이 구별하시더라. 그래도 어쩌겠어. 언젠간 이 가게를 당신이랑 나랑 이어받아야 하는데 열심히 연습하는 수밖에 없지.
그렇긴 한데 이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 당분간 불편해도 장모님이 왔다 갔다 하셔야지 어쩔 수 없다.
우리 엄마도 삼 년 안에 은퇴하신다고 했으니까 딱 그때까지 완벽하게 배워놔. 당신 사무직만 하다가 몸 쓰는 일 하니까 힘든 건 아는데 그래도 벌이가 다르잖아.
그래, 월급쟁이로 사는 것보다 지금이 훨씬 낫긴 하지. 당신이랑 장모님 아니면 내가 어떻게 사장님 소리 들으며 살아보겠어?
그러니까 우리 엄마한테 잘해. 아, 맞다. 다음 주말에 도련님 상견례 한다고 했지? 가게는 아빠 보고 하루 가 있으라고 할 테니까 잘 다녀와.
당신은 같이 안 갈 거야?
나는 뭐 도련님이랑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갈 필요까진 없을 것 같고 주말인데 가게 비우기도 좀 그래. 그냥 엄마 도와주고 있어야지.
알겠어. 그럼 지금 출발할 테니까 마감하고 가게 앞에서 기다려.
결혼 삼 년 만에 직장 다니던 남편이 일을 그만두고 친정 부모님 가게에서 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낮에는 손칼국수를 팔고 저녁에는 보쌈과 파전을 주로 파는 식당인데 엄마 손맛이 좋고 음식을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수준으로 퍼주기 때문에 항상 붐빕니다. 남편이 작년 여름에 직장을 그만두고 가게에서 일을 배우더니 올해 초 옆 동네에 이 호점을 차려서 독립했어요. 처음엔 부모님도 걱정이 많으셨지만 남편이 워낙 열정적이라 이 호점 간판을 달 수 있게 허락하셨습니다. 본점 하루 매출은 오백에서 주말이면 팔백만 원 정도 팔고 있고 남편이 하고 있는 이 호점은 평일 이백오십만 원, 주말에는 사백만 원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꾸준하게 매출이 늘고 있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직장 다니던 시절에 삼백만 원 월급 받던 남편이 자기 사업을 시작한 뒤로 버는 돈의 단위가 달라지니까 너무 기뻐했습니다.
오늘 도련님 상견례는 잘했어? 어때? 상대방 아가씨는 마음에 들어? 결혼식 날짜는 언제쯤으로 하실 것 같아?
글쎄, 잘 모르겠네.
잘 모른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았어?
당신도 알다시피 내 동생이 사회생활 늦게 시작했잖아. 모아놓은 돈도 별로 없고 부모님이 지원해줄 상황도 아니라서 여자 쪽에서는 최소한 전셋집이라도 해오길 바라고 있더라고.
요즘 은행 가면 전세자금 대출 다 해주는데 뭐가 걱정이야? 둘이서 사는데 십팔 평이나 이십오 평이면 충분하고 대출받아서 살다가 갚으면서 돈 모으면 되는 거지. 처음부터 다 갖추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냐?
그래도 우리는 결혼할 때는 집도 있었잖아.
그건 우리 부모님이 예전에 내 앞으로 해주신 거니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집을 갖고 시작할 수는 없잖아.
그러게, 근데 상대방 쪽에서 워낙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 엄마 아빠도 능력만 있으면 좀 도와주고 싶어 하는데 원체 없으니 뭐라고 할 말이 없네.
도련님이 그 아가씨랑 이야기를 잘해보는 수밖에 없지. 그리고 요즘은 전세대출 정도는 받고 시작해도 상관없어. 그 아가씨도 직장 다닌다며? 맞벌이하면 금방이지.
우리 생각은 그렇긴 한데 딸 가진 부모 입장은 좀 다른가 봐. 하다못해 전세자금이라도 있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한숨을 푹푹 쉬시더라고.
하긴 내 딸 일이라고 생각하면 나도 마음이 안 좋긴 할 것 같아.
아무튼 방금 전에 자리 끝나서 이제 출발하려고. 가게로 바로 가서 마감까지 할 거니까 장인어른은 들어가시라고 할게.
그래, 아빠 아침부터 계모임 단체 손님 아줌마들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어. 당신이 용돈이라도 좀 챙겨드려.
알겠어.
남편에게는 다섯 살 밑으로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이번에 결혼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시동생은 공무원 시험 준비를 오래 하느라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한 건 삼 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공무원 월급도 적다 보니 당연히 모아둔 돈은 별로 없었고 시댁 역시도 넉넉한 형편이 아니라서 저희 결혼할 때도 아무것도 못 해주셨거든요. 당장 하늘에서 돈이 떨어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저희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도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냥 지켜보고만 있었죠.
여보, 나 할 말이 있는데.
왜? 가게에 손님이 너무 많아? 나라도 넘어가서 도와줄까?
아니야, 가게는 아무 문제 없어. 우리 통장에 지금 얼마나 있지?
통장에 적금으로 육천 정도 있고 주식계좌에 있는 돈이 일억 조금 넘게 있지. 갑자기 돈은 왜?
아니, 진짜 이러다가 내 동생 결혼 못할 것 같아서. 우리가 일억만 해주면 안 될까? 나머지는 어떻게든 동생이 만들어 본다고 하는데 그쪽에서 은행 대출 받으면 결혼 허락 안 해준다고 했나 봐.
도련님 결혼하는데 우리 돈 일억을 빌려주자는 거야?
빌려준다고 하긴 좀 그렇고 다시 돌려받기엔 힘들 것 같아. 그냥 우리 부모님이 해주는 것처럼 해서 신혼집 구할 돈 일억을 대신 지원해주면 어떨까 싶은데.
어, 여보. 당신이 회사 다니면서 모은 돈이랑 퇴직금은 얼마였지?
퇴직금까지 하면 삼천 정도였지. 그런데 그 돈은 이 가게 차리는데 전부 들어갔잖아.
그래, 그 돈은 지금 다 사라지고 없지. 정 당신 동생 도와주고 싶으면 통장에서 삼천만 원 빼서 가져다 줘. 그 이상은 절대 안 돼. 그리고 앞으로 당신은 다른 이모님들처럼 월급 받는 걸로 하고 그 가게 사장은 내가 할게.
뭐? 그게 무슨 소리야?
가게에서 당신 지분 빼준다고. 그 돈으로 당신 동생 지원해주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해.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우리도 지금은 먹고 살만하고 당신네 집안은 돈도 많잖아. 근데 고작 일억 때문에 일억이야?
고작 일억? 지금 고작 일억이라고 했어? 일억이 그렇게 쉬운 거 같으면 당신 식구들은 왜 일억도 못 모아놨어? 우리 엄마 아빠라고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진 줄 알아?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쉬는 날도 없이 일해서 지금까지 온 거야. 근데 가게 일 겨우 몇 달이나 해봤다고 일억을 빼서 집에 가져다 주겠다고 해?
우리가 조금 도와줄 수도 있잖아.
나는 지금까지 당신 동생이랑 직접 얼굴 본 적이 열 번도 안 돼. 완전 남이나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그런 큰 돈을 달라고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진짜 너무한다. 가족보다 돈이 더 중요한 거야?
나한테 가족은 당신까지야. 그러는 당신은 나보다 당신 동생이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 혹시 그렇다면 언제든지 얘기해. 난 그런 사람이랑 못 사니까. 우리가 돈이 넘쳐나는 부자도 아니고 이제 조금 벌기 시작했는데 일억을 그냥 조건 없이 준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여보, 정신 차리자. 당신이나 나나 아직 그 정도 여유 없어.
알겠어.
남편은 매우 실망했지만 저는 이렇게 강력하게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빌려주는 것도 내키지 않는데 일억이라는 큰 돈을 그냥 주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인가요? 결국 시동생은 상대편 여자네 집안 반대로 결혼을 못하게 되었는데 솔직히 제 생각은 그런 여자랑 결혼 안 하는 게 낫다고 봐요. 같이 고생해가면서 뭔가 이뤄나갈 생각도 없는 사람이랑 결혼해봤자 조금만 힘든 일이 생기면 버티지 못하고 도망갈 사람 같거든요. 지금은 시동생이나 시부모님이 저를 원망할 수도 있겠지만 나중엔 그때 결혼 안 하길 잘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